놀부가 이렇게 풀을 뜯지? 풀에 있는 빗물을 지금 섭취하는 건가? 풀 뜯고 있네, 놀부. 자, 놀부의 뒤를 추적해 보겠습니다. 자, 놀부 한번 가봐. 놀부가 어디까지 갈까? 차 조심해라, 차 조심, 놀부야. 그쪽으로 가면 내가 못 가지. 더덕밭으로 가고, 더덕밭 고랑 타고 다니고 있어. 예? 놀부! 오이, 어디로 가는 거야 또. 그냥 어이, 다시 그냥 돌아가는 거야 집으로? 가자, 어? 가자. 놀부의 행방을 한번 제가 기왕에 알아보겠습니다. 저 어디로 가는 거야? 나 그쪽으로 가면 못 가지 내가. 나 못 가게 하려고 쉬를 싸니? 쉬를 싸? 꽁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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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치는 커가지고 꽁충 꽁충 꽁충. 자, 놀부 행적을 추적해 보겠습니다. 자, 꽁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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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꽁충. 자, 야, 놀부 의심이 좀 가요, 놀부가.
자, 다시 집으로 복귀했네. 놀부. 한번 바람 쐬러 나간 거였구나. 놀부야. 놀부. 어휴. 놀부. 하하지 말고. 하하지 마. 구독과 좋아요는 시골 사람을 살립니다.